네, 이번 시간은 투자운용사 이 과목의 삼 편 투자분석기법의 세 번째 순서입니다. 아, 재무비율을 하나하나씩 다 이해를 해보는 시간이 됩니다. 이번 시간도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피티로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순서대로 첫 번째 비유동 자산 회전율부터 시작을 하는데, 네, 이제 이번 시간은 제가, 어, 금융 자격증에 대한, 네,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 내용과 연관이 돼서 어, 금융 자격증에 대한 안내 말씀을, 예, 먼저 좀 드리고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이제 금융 자격증 여러 개 중에 그 중급 레벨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자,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투운사, 어, 그리고 은행 에프피, 또 에이에프피케이, 자, 그리고, 어, 신용분석사, 네, 보험심사역, 그리고 신용분석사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어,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우리 지금 이제 투운사를 공부를, 어, 하고 있죠. 근데, 어, 신용분석사를 여러분께서 현직에 계시든, 에, 취업 준비를 하는 분 입장에서든 꼭 취득을 하면, 네, 좋겠다라는, 에, 마음에서 좀 설명을 드리는데요. 일단 이제 이 중에서 말이죠. 투운사가 제일 많습니다. 에, 시험 보는 인원은요. 에, 응시자는 투운사가 제일 많은데, 투운사가 이제 왜 제일 많으냐면요. 그 은행과 보험사, 증권사를 보면요. 일단 증권사에서는 엄청 필요합니다. 어, 회사의 자기 자본을 가지고 하는 걸 상품 운용이다라고 하는데, 예, 상품 운용은 사실 몇 명 안 되죠. 그런데, 에, 레브 카운트는 많이 판매가 되거든요. 레브 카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증권사는 많아야 돼요. 이거 뭐 반드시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은행도, 어, 아이에스에이를 하면서, 예, 또는 이제, 어, 은행의 뭐 은행이나 보험도 내부적으로 자산을 운용하죠. 그러면서 이제 필요하긴 합니다만, 이제 직접적으로는 이제 아이에스를 하면서, 어, 투자 일임을 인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그 은행끼리 말이죠. 그러니까 투자 운용사에 대한 그 자격증 보유자가 얼마나 되느냐, 예, 몇몇 메이저 은행끼리 좀 경쟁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런 면에서 또 인원이 늘어나는 것도 있고, 어, 삼 대 권역 중에서 제일 거리가 먼 쪽이 보험사인데요. 어, 보험사도 제가 이제 그 삼성화재나 케이비손보에 오프 강의를 한 번씩 하는데, 그 삼성화재의 연수원에 가보니까 이제 자격증이, 에, 뭐 여러 자격에 대해서 이제 지원하는 게 쭉 나와 있는데, 뭐 투운사도 취득하면 이십만 원 지원한다 이렇게 봤어요. 어쨌든 뭐 투운사는, 어, 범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제 왜 또 응시자가 많아지냐면은, 이 투운사가 현재 그 전체의 어떤 그 자금의 운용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금리가 아무래도 예, 장기적으로는 이제 제로금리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예, 투자에 대한 비중이 증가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제 어, 그 우체국의 우정사업본부에서도 예, 투운사에 대한 어, 자격 취득을 장려하는 이런 부분도 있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어, 투운사에 대한 어, 저변이 더 커지고 있다. 네, 또 미국의 예를 들면 그 사모펀드가 굉장히 많아요. 사모펀드 굉장히 많고 우리나라에는 이제 전문 사모가 십억이면 되거든요. 네, 전문 사모펀드 어, 설정은 십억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걸 하기 위해서는 또 어, 운용 인력이 세 명 있어야 되고, 그죠? 부동산 투자도 또, 그죠? 어, 운용 인력이 필요하고, 이런 식으로 하여튼 투자 운용사가 저변이 가장 크기 때문에 인원이 제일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그 다음에 제가 그 뭐 나머지 다 그 장점이 있습니다. 어, 보험심사역의 경우는 요거는 이제 그 손해보험사를, 손해보험사 현직자분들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거든요. 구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이제 취업준비생 입장에서는 이제 손보사를 타겟으로 한다 그러면 요거를 취득하는 게 매우 좋습니다. 어, 이게 이제 승진, 그, 어, 승진의 필수 또는 인사 가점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제 심하게는 이 시험을 패스하지 못해서, 어, 승진에 누락된 케이스도, 어, 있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있으면 가점이 있고 하니까 손보를 타겟팅을 하는 분들은 꼭 따는 게 좋아요. 보험심사역. 그리고 이제 A의 경우는 그 C를 따기 위해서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니까 또 뭐 가장 많이 알려지긴 했습니다만은 예전보다는 인원이 좀 줄고 있습니다. 네, 은행 에프피는 이제 은행에만 좀 해당이 되는 거겠죠. 물론 이제 다 있으면 좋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제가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신용분석사입니다. 신용분석사는, 어, 요거는 이제 은행에서는 뭐 여신 쪽으로, 그죠? 네. 아주 필요하고, 보험도 대출을 많이 하니까 여신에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신 심사 쪽으로, 어, 일을 하고 싶다. 네, 그러면 이제 신용분석사는 반드시 갖추면 좋고요. 어, 증권사는 이제 여신보다는 투자잖아요. 근데, 어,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이게 아주 그 증권사에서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어떤 그 어, 사례가 있냐면은 이제 제가 그 신입사원 시절에 음, 이제 우리 뭐 모든 회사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제 우리는 그 대리까지, 대리까지 말이죠. 어, 기업 분석을 돌아가면서, 어, 돌아가면서 기업 분석을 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사적으로 이제 뭐 임원분들 계시고 뭐 조사부장 다 참관하는 상태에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어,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예, 돌아가면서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실력이 나타나는 거죠. 아, 잘한다, 못한다. 굉장히 부담스러웠는데, 어, 그래서 이제 제 차례가 될 때는 막 엄청 부담이 돼서 막 열심히 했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당시는 이게 없었어요. 신용분석사라는 과정이. 이제 제가 이거를 강의해 본 적이 있는데, 어, 이제 일 부는 회계 쪽에 이 부가 이제 재무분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에서 이제 재무 뭐 비율도 많이 배우고, 어, 뭐 재무상태표에 대한, 네, 내용도 있고 현금 흐름표도 있고, 그죠? 네, 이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됐거든요. 제가 기업 분석을 할 때, 지금 생각해 보니까. 네, 그래서 이제 금융투자 쪽에서도 이 신용분석사 정도의 실력이 있으면, 네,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사업 보고서를 보고, 네, 에, 기업을 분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마 이 중에서 아마 좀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은가 제가 생각이 됩니다. 이 중에 전체적으로. 어쨌든, 어, 투운사 합격하시고 공부하고 계시니까 합격하시고 요것도 취득하셨으면 굉장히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네, 이 귀한 시간, 네, 앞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참고하시고 또 관련해서 이제 그 궁금하신 게 있으면, 네, 큐 앤 에이로 질문을 주세요. 네, 저한테는 질문이 많이 오는 편인데 뭐 상담, 진로 상담, 음, 질문도 간혹 한 번씩 옵니다. 어쨌든 뭐 제가 시간 되는 한, 네, 성의껏 답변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자, 이제 본 강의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 이제 재무 비율을 하나씩 배우는데, 어, 뭘 포인트, 어, 주안점을 두고 우리가 학습을 해야 되냐면은 첫 번째 공식. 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첫 번째 공식이고, 두 번째는 의미, 개념. 이 공식에 대한 개념. 이제 세 번째는, 어, 카테고리로, 네, 이게 유동성 비율이냐, 유동, 유동성 비율이냐, 안정성 비율이냐, 네, 에, 수익성이냐, 네, 활동성이냐, 네, 보상 비율이냐, 어떤 카테고리에 들어가느냐, 세 가지의 포인트를 두고, 어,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어, 비유동 자산 회전율은 활동성이죠. 회전율은 이제 분자가 매출액이다라는 뜻이에요. 자, 공식 보겠습니다. 매출액을 비유동 자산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어, 분자가 좋은 거니까 어때요? 높을수록 좋은 거죠. 이렇게 일단 이해하시고, 어, 비유동 자산을 통해서 매출액이 얼마나 창출되느냐, 비유동 자산에 투자한 자금을 얼마나 빨리 회전시키고 있는가, 회전율이 높을수록 매출이 많이 발생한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제 높으면 일단 좋은 겁니다. 높으면 좋은 건데, 어, 생산 공정이 매우 효율적이다. 네, 효율적이다라는 거는 인풋 대비 아웃풋의, 네, 퍼포먼스가 좋다 이거잖아요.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렇습니다. 높으면 좋다, 낮으면 안 좋다. 그런데 너무 높으면, 너무 낮으면, 이거 같이 이해하셔야 돼요. 너무 높으면, 자, 보겠습니다. 일단 높은 게 좋은 거지만 너무 높으면 분모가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분모가 부족하다.
네, 너무 높으면 어, 유동, 비유동 자산을, 즉 설비를 네, 추가로 네, 자산을 확충해야 된다. 설비 투자를 더 많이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낮으면 안 좋은 거죠. 매출액이 낮으면 어, 자산을 투입하고도 매출이 잘 안 나오니까 비효율적이다. 그리고 이게 너무 낮으면, 너무 낮으면 이게 너무 큰 것이 아닌가. 너무 높다, 너무 낮다는 분모에 좀 맞춰서 해석하면 됩니다. 자, 너무 어, 낮으면 어, 이 비유동 자산 중에서 유휴자산, 노는 자산, 네, 노는 자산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좀 처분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재무 비율을 보고서는 이 경영관리에 참조가 되는 어떤 어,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예, 경영관리에 참조가 되니까 아주 재무 비율이 유용한 것이다. 앞에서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비유동 자산 회전율. 자, 그 다음에 재고 자산 회전율은 분모가 재고 자산이 되겠죠. 어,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재고 자산을 판매하는 속도를 나타낸다. 그러니까 어, 재고가 빨리 매출액으로 전환되는 걸 말하는 거니까 높은 게 좋은 겁니다. 그죠? 높으면 재고 자산의 관리 상태가 양호하다. 맞죠? 자, 그런데 이게 너무 높으면, 너무 높으면 이제 분모에 맞춰라. 그죠? 너무 높으면 재고가 너무 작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기업이 이제 일, 어, 매출을 어, 이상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는